임영웅, 여심 저격하는 특급 비밀 최초 공개. 정동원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멘붕. 이름만 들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가수 이영웅 씨 소식입니다. 무대 위 압도적인 존재감, 일상에선 진심이 느껴지는 따뜻함. 그의 노래는 듣는 이에게 깊은 위로를 선사합니다. 최근 정동원 씨는 이영웅 씨와의 대화 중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던 사연을 공개했습니다. 특별한 조언이 아닌 따뜻한 말 한마디가 마음을 움직였다는군요. 이영웅 씨는 섬세한 배려심과 유쾌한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거 어려웠던 시절 이야기도 솔직하게 밝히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합니다. 무대 아래에선 다소 허술한 모습도 보이지만 꾸준한 노력과 철저한 자기 관리로 최고의 실력을 유지합니다. 8월 7일 JTBC 뭉쳐야 찬다에 출연, 8월 29일 정규 2집 IMHERO 2 앨범 발매, 10월부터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새 앨범은 CD 대신 포토, 크레딧, 메시지 담긴 앨범북 형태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정동원 씨는 8월 5일 이지 러버 발표, 지난 3월 정규 2집 키다리 아저씨의 선물을 발매하고 전국 투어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감사합니다.